우와!
대박 대박. 우와. 이것도 뭐야? 다른 거 같은데?
와, 무게감이 장난 아니야.
이 물고기의 이름은 triggerfish. 등과 배 강한 가시가 돋아있고 산호를 부숴먹을 수 있는 날카로운 이빨 때문에 바닷속에서는 조심해야 하는 물고기 중 하나로 꼽힙니다. 특히 산란기에는 매우 공격적이기 때문에 만나게 되면 피하는 게 상책. 이걸 잡은 인턴 강남씨가 다시 보이는데요.
작은 건 놔줬어. 큰 것만.
이야.
대박.
큰 것만 골라.
우와, 저거 봐.
이거 이거 회 떠줄게.
저거 뭐야?
이야.
수심 깊은 데 가니까 고기가 엄청 씨알이 커요. 이빨 보세요.
우와.
와.
사람 치아야. 대박.
와.
사람 치아야. 나무 줘봐요, 나무.
오, 야. 오, 야.
우와. 안 나, 안 나.
손가락 잘리겠다.
그못 났어, 그못 났어.
입이 근데 되게 조그맣다. 어.
와, 이 손가락.
야, 강남이도 진짜 잘하나 보다.
강남이 와, 물을 그냥 쭉 들어가지고.
아니, 나 이런 거 처음 봐요, 이 정도.
이거 트리거 종류 아니에요, 그거? Triggerfish.